제가 실시간 방송을 하려고 하다가 그냥 녹화로 한번 해봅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녹화가 좀 마음에 들면은 유튜브 방송에 내보내고요. 잘못됐으면은 안 내보내겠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마이크를 장착을 하고 한번 테스트 하는 겁니다. 목수가 연장 나오난다고 어, 과거에, 가, 과거는 아니지만은 얼마 전에 장착한 그 마이크는 조금 그 뭐랄까 배터리 소모량도 좀 있고 그래서 제가 불편했는데, 어, 오늘 저기 당근에서 제가 이천 원, 이천 원 주고 구입했습니다. 이천 원 주고 구입해봤는데 아주 훌륭한 것 같아요. 배터리도 안 들어가고 그냥 바로 유에스비에다가 꽂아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심도, 마이크가 좋아서 그런지 아무튼 심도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음, 이런 저렴한 마이크가 있으면 한번 구입해 보세요. 비싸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저는 지금 제가 그 이천 명 그 유튜브로 도달하면은 그때 가서는 정식으로 이제 카메라도 좀 구입하고 그 다음에 마이크도 좀 구입하고, 어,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거의 지금 뭐 천팔백구십 명, 팔십 명 뭐 이렇게 됐나 봐요. 그래서 지금 그냥 직구로 저렴한 거 국내에서 음, 사만 팔천 원 달라 그러는 그 카메라, 그 피씨용 카메라를 내가 그 직구로, 어, 사천오백 원 주고 구입하고, 그 다음에, 어, 마이크는 음, 먼저 거는 오천 원 주고 구입했는데 요번에 그 또 한번 새롭게 이천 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토탈 만 천오백 원, 만 천오백 원이, 어, 투자한 겁니다. 만 천오백 원을 투자해서 과연 만 천오백 원이 활용 가치가 있을까? 지금은 아주 만족합니다.
오늘은 살살 하겠습니다. 제가 커피를 한잔 하기 위해서 혹시 후루룩 소리가 들어갈까봐 마이크를 잠시 껐습니다. 이제는 커피 마시는 소리, 후루룩 소리도 한번 내보겠습니다. 그 차를 마시면서 소리를 내면 그거 좀 약간 교양이 없다 그러는데 제가 있는 점 한번 보겠습니다. 소리가 나나 안 나나? 아, 나는데요, 소리가. 그 소리 안 나게 먹으니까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안 되겠어요. 그냥 제 나름 스타일대로. 이것이 저의 커피 마시는 스타일입니다. 어. 그러니까 소리를 내면 아주 천박하고 무식하다고 그러죠. 근데 과연 그럴까요? 천박하고 무식할까? 그러니까 소리 안 내고 살살. 아, 아니에요. 그냥 커피는 우리 아, 이 맛이 커피 맛입니다. 우리 과거에 숭늉을 먹어도 탁 하고, 아, 어르신들도 옛날 그 우리 부모님 세대도 이제 그랬는데, 저도 뭐 뒤따라가는 건지 어떻게 하는 건지 물을 한 잔 마시고 숭늉을 한 잔 마시고 뭐 커피를 마시고 이러면 하는 소리가 나오더라고요, 자동으로. 아주 입맛까지 짝짝 다시면서.
오늘은 그 제가 이따가 봐서 생방송을 하게 되면은 요거를 좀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리치 채널은 돌발형 생방송입니다. 돌발형 라이브 방송. 그래서 이거는 사전, 사전 방송이죠. 그래서 요거를 아마 요, 요것으로 제가 이제 접촉, 접속을 해 놓으면은 어, 제가 시간대에 대해서 요거를 보시다가 이제 제가 이제 입하고 하는 실시간 방송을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늘 변함없이 찾아주신 구독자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